이제 요번은 small sparks, 그러니까 잔잔한 불꽃들. 큰 이 아이디어도 나중에 들어가서 보면은 다 요 잔잔한 불꽃들이 모여져 가지고 만들어진다. 그런 의미로 잔잔한 불꽃들 얘기를 갖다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이 전체적으로 어, 어떠한 small spark들의 그 사례가 있었나, 그리고 이 small spark을 하기 위한 collaborative process 오 단계라는 게 있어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이런 단계를 거쳐서 그룹 collaboration을 해라 라고 추천하는 게 있으니까 그걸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거고, Thinking outside the box, how to get insight, customer insight 이 내용들에 대해서는 이제 여기에 있는 stage에 있는 프로세스를 어떻게 적용할 수 있나를 갖다가 보도록 하려요. 자, 여기에 이렇게 걸출한 사람들이 이렇게 네 명이 있는데 씨에스 루이스, 나니아 연대기 쓴 사람 다 봤죠? 참 재밌게 봤고, 워런 루이스, 그 다음에 톨킨, 반지의 제왕, 호빗 쓴 사람, 이런 사람들이 이 만났던 장소가 여기에 있는 요 어, 옥스퍼드 대학교에 있는 조그만 선술집이에요. 그래서 이 선술집에서 뭐 매주 화요일 날 저녁에 만나서 이 사람들이 자기네들 뭐 오크족 얘기도 거기서 나오고 이 나에로서 종족의 특성, 용 얘기도 많이 나오고 이런 얘기들을 갖다 이제 쭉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 사람들이 실제로 보면은 그렇게 막 대단한 사람들이 아니야. 대단한 사람들이 아닌데 이런 어, 모임을 통해서 정기적으로 조금 조그만 아이디어를 갖다가 서로 주고받으면서 이 사람들이 그런 아이디어를 갖다가 모아서 뭐 반지의 제왕 얼마나 큰 대작이야. 나니아 연대기도 엄청난 대작이고 이런 걸 만들어낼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수업에서 사실은 바라는 것도 우리 이렇게 네 팀을 만들어서 이 팀이 물론 이제 이번 학기에 이렇게 같이 가겠지만 이번 학기가 지나고 나서도 어 혹시 이제 여건이 되고 여력이 되면은 지속적으로 만나서 이런 모임의 형태로 가져갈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요. 또 이제 그 예 중에 하나로 무슨 얘기를 갖다 드냐면은 이 케, 우리 저 현금 지급기 알죠? Cash machine. 이 cash machine을 갖다가 만든 사람이 이 존 리드라고 하는 시티은행 어, 수석 부회장이었어요. 서른한 살에 부회장이 됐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금 조금만 더 어, 지나면 이제 전체 시티은행의 부회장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뭐 그 옛날 얘기이긴 하지만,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이걸 갖다 만들었던 케이스가 이제 너무 막 획기적이에요. 이 사람이 뭐라고 그랬냐면 그랬거든. 자기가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카리브해에 가가지고 이렇게 저 바다에서 이렇게 쫙 보다가 갑자기 번뜩하고 인사이트가 생겨가지고 그걸 갖다가 막 쓰다 보니까 그냥 단번에 한 이십 페이지인가 삼십 페이지짜리 사업계획서를 써가지고 그게 이걸 만들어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와, 사람들이 있다가 대단하다. 저는 어, 저 사람 어떻게 앉아서 삼십 페이지짜리 만들고 저걸로 저렇게 대박이 나서, 어, 젊은 나이에 저렇게 부사장이 됐을까 했는데, 실제로 이면을 들어가서 보니까 그게 그 사람이 그냥 정말 해변에 앉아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쫙 해가지고 쫙 나온 얘기가 아니라 그 전에 이미 굉장히 많은 협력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이것도 뭐 역시 마찬가지 얘기인데요. 그러니까 이것도 그 허, 이 허브 망원경 위에다 쌓아다 올렸는데 고장이 났어. 그래서 얘를 갖다 어떻게 돌려야 되나 막 고민했는데 굉장히 간단한, 아, 얘기 같지만, 야, 샤워하다 보니까 샤워 꼭지 통해 가지고 아이디어를 얻게 됐다 이거예요. 그래서 사소한 데서의 스파크들을 잘 모아 놓으면은 그게 결국 큰, 어, 아이디어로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 얘기를 할 때 요런 다섯 단계를 간다고 그래. 첫 번째 준비하는 단계, 휴식, 점화, 선택, 그리고 엄청 노력하는 거. 자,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어느 게 제일 중요할까? 여, 그치. 어, 이제 나의 제자들이 돼가고 있어요. 어, 제일 중요한 거 휴식. 휴식. 정말 농담이 아니라 정말 휴식. 그러니까 이걸 막 안 되는 걸 갖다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브레인스토밍하고 뭐 이렇게 하다가 막 얘기도 잘 안 나오고 이러잖아. 아, 그 더 이상 하지 말고 이제 끝나고 가고, 그러고 나서 나중에 뭐 카카오톡으로 의견 교환하자 이렇게 하고 딱 헤어지고 조금 쉬어야 돼. 그래서 그렇게 해서 휴식과 인텐시브한 워크가 이렇게 중간중간이 들어가야지, 그래야지 이런 새로운 아이디어들도 만들어지고 그런 아이디어들을 가지고서 이런, 어, 최종적인, 아, 목표로 만들어낼 수 있는 노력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꼭 정말 필요한 거야, 휴식이라고 하는 건. 물론 이제 너무 지나치게 휴식해서 저게 나머지 걸 다 없애버리면 안 되겠지. 근데 예, 어느 정도의 휴식은 꼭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갖다 하고 싶고요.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거 우리 해봤죠. 우리 첫 번째 수업 시간에 하면서 사람들한테 아, 그거 이렇게 생각하게 할 수 있는 거는 어느 정도 시간 정도의 incubation이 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그 칼 덩커라고 꽤 유명한 사람이고 아마 여러분들 심리학 수업을 갖다 들었으면은 이 문제를 갖다가 아마 이미 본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여기 종양이 있는데 그 종양을 갖다가 방사선을 갖다가 빼가지고 얘를 갖다가 어, 없애려고 하니까 잘 안 없어지더라 이거예요. 왜냐? 여기에 일반 세포가 이 종양과 이 방사선 기구 사이에 있어서 얘를 죽일 만큼 세게 예, 방사선을 갖다가 아, 쏘면은 가는 데 있는 이 일반 세포들이 다 죽어버리니까. 자, 우리 이 문제에 대한 답은 원준이한테 물어봐야 돼. 전공사. 어? 야, 원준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냐 이럴 때.
방사선을 여러 방향으로 쏘면서 그러니까 일반 세포뿐만 아니라 여러 방향으로 쏘면 종양이 겹치니까.
여러 군데서, 그지? 어. 그치. 어. 어, 의사 될만 해. 그지? <laughs> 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일반 세포들이 겹치니까 그걸 갖다 양쪽에 뭐 사방에서 이렇게 조그만 어, 방향에서 이렇게 쏘게 한다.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뭐였냐면은 사람들한테 이걸 갖다 그냥 처음 이 문제를 든 사람한테 이거 한번 생각해봐라 그러면 잘 생각 못 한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실험을 했냐면 무슨 실험을 했냐면 요거랑 비슷한 형태의 비슷한 이야기를 한번 들려줬어. 사람들한테. 뭐였냐면 그게 난공불락의 성이 있어. 군, 입구가 작어. 군사가 한꺼번에 많이 못 들어가. 그렇기 때문에 그 성을 갖다가 공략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이렇게 몇 명 들어가서 들어가자마자 죽고 들어가자마자 죽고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런 성을 갖다가 공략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그러면서 이제 아 근데 기가 막히게 머리 좋은 임금이 있어가지고 입구를 여러 개 조그만한 입구를 갖다가 여기저기 개구멍을 많이 뚫었다. 그래가지고 그 개구멍을 통해 가지고 한 번에 여러 병사가 한꺼번에 들어갈 수 있게 그렇게 해줬다. 아, 그 사람들이 아 그렇구나. 그렇게 해가지고 들어가면 되겠구나. 아무 그러고 나서 한두 시간 있다가 아무런 뜬금없이 이 종양 문제를 딱 주는 거야. 그러고서 한번 풀어봐라. 그랬더니 사람들이 기가 막히게 잘 푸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어. 사람들한테. 너 이거 어떻게 이렇게 잘 풀게 됐니? 힌트를 어디서 얻었니? 아무도 한두 시간 전에 들었던 그 성에 대한 얘기를 갖다 기억하는 사람이 없더라는 거예요. 이게 뭐, 무슨 얘기냐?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여러 가지 힌트들을 접하게 되고 우리가 그게 우리한테 힌트였는지 아니었는지는 모르지만 언젠가 그런 작은 스파크들이 모여가지고 큰 스파크들을 갖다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슷한 얘기가 이런 또 이것도 아마 여러 번 봤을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얘를 갖다가 표, 초를 여기에 있는 이 초를 벽에다 고정하는 방법이 뭐냐? 이것도 아마 똑같은 수업 시간에 들었을 거예요. 어떻게 한다?
어, 이건 못 들었나? 원준아, 이거, 아, 이건 너, 넌 촛불 만든 사람이 안 돼서 안 되겠구나. 우리 영철이, 어?
잘 모르겠습니다.
정말? 예. 오이야. 영철이도 모르는 문제가 있어? 어, 또, 어.
초에 불을 붙여서 녹인 다음에 붙이면 되죠.
이렇게 촌농이 떨어지면 안 돼. 밑에.
저게 뭐 뭐죠?
어? 어느 거 이거? 벽. 여기 초. 요 박스. 박스 여기 앞빈들 들어가 있어.
그러면 그 촌농 앞에다 좀 해가지고 딱 붙인다는
<laughs> 어, 이 문제는 안 해, 아, 못 봤니, 니들? 자, 이 문제가 있었어. 아, 이거 재밌네. 자, 이 문제의 정답은 뭘까? 이렇게 이 문제, 이걸 보고서는. 뭐, 이거의 답이 뭐냐면은 이거예요. 이게 답이었는데, 박스에서, 박스를 비워서 그 박스 위에다가 초를 갖다가 얹혀서 박스를 갖다 벽에다가 앞빈으로 붙이는 거야. 근데 이 사람, 사람들한테 요렇게 보여주고 나서 어떻게 하면 좋겠니? 라고 하면 니네들처럼 얘기를 하고, 요 그림을 보여주고서 어떻게 하면 좋겠니? 하면은 이 아이디어를 갖다가 기가 막히게 잘 만들어낸다 이거야. 왜 그랬을까? 요 그림과 요 그림의 차이, 아, 하나 더. 요 그림의 차이. 무슨 차이죠?
상자의 용도를 한정시켜.
그치. 음, 그걸 갖다가 우리가 전문 용어로 또는 심리학 용어로 functional fixation이라고 그래요. 기능적 고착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상자에서 그 앞빈을 갖다가 꺼내놨더니 훨씬 사람들이 쉽게 이걸 만들 수 있는데, 이제 여기서의 역시 압권은 뭐냐면 이걸 한 사람들한테 가서 어떻게 그 아이디어를 갖다가 알게 됐어요? 라고 물어보면은 아, 상자 바깥에 이 앞빈이 나와 있어 라고 대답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작은 스파크들이 이렇게 만들어낸다는 거예요.